이번 화 내 눈에 콩깍지에서는 병원에서 나간 미리네를 장경준이 찾았습니다. 드라마가 연장이 되어서 시간을 끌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미리네가 병원으로 오는데 이십육 분 방송 중 십오 분이나 걸렸습니다. 대부분 드라마가 연장이 되면 이렇게 시간을 끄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. 아쉽게도 내 눈에 콩깍지는 이번 주에 마지막 회가 방송이 됩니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. 미리네는 골수 이식 수술을 하게 되는데 기증자는 빼딱구두가 아닌 장경준이었습니다. 장경준은 의사가 이야기했듯이 수술 중 쇼크사가 올 수도 있다고 했는데요. 예고편에는 장 회장이 컵을 떨어뜨려서 깨지면서 불안한 느낌이 왔습니다. 장경준은 수술 중 심정지 상태까지 왔다고 합니다. 이걸 아는 사람은 장 회장과 장희재, 김혜미였습니다. 모두 예상했듯이 장경준은 심정지로 극적인 상황을 만든 후 이영희 가족들이 미리네의 골수를 이식해준 사람이 장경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장경준이 심정지 상태까지 간 걸 알게 된다면 이영희 식구들의 마음은 어떨까요? 장경준이 깨어나기만 하면 뭐든지 들어줄 마음 아닐까요? 오은숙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의 집안이지만 또 반대로 자신의 목숨이 위험하지만 미리네에게 골수 이식을 했습니다. 이런 부분을 본다면 오은숙은 자신의 손자를 살린 장경준이 고마울 것 같습니다. 소복희 할머니도 김창희도 이런 장경준을 오히려 고마워할 것 같죠. 그리고 쇼크사로 심정지까지 왔다면 드라마 전개상 장경준은 의식불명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장경준의 병실에 소복희 할머니 오은숙 김창희가 병문안을 올 것 같고요. 이영희는 자신의 딸을 살려준 은인이기 때문에 매일 병실에 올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장희재가 이영희 식구들을 미워할 것 같습니다. 이영 이십구의 잘못은 아니지만 골수 이식 중 자신의 아들 장경준이 쓰러졌으니까요. 하지만 장희재 부인이었던 빼딱구두와 장세준이 잘못한 부분도 있으니 크게 표현할 입장은 아니지요. 이렇게 이영희는 지극정성으로 병간호를 할 거고 오은숙 또한 병실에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. 오은숙은 의식불인 장경준을 간호하는 이영희를 보면서 둘이 결혼을 하라면서 이제는 응원해줄 것 같습니다. 소복희 할머니와 김창희 역시 두 사람의 결혼을 찬성할 거고요. 이영희의 지극정성으로 간호한 덕분에 깨어난 장경준은 건강을 찾게 되고 이영희와 결혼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금실이 좋은 이 부부는 바로 임신까지 할 것 같은데요. 미리네와 새 아기와 함께 행복하게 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영희가 지금은 집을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. 신혼집은 오은숙 집에 차릴 것 같습니다. 아니죠. 오은숙의 집이 아니라 소복희 할머니의 집일 가능성이 높겠네요. 예전에 장경준이 신혼을 여기서 시작하고 싶다고 이영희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. 이렇게 네 사람뿐만 아니라 대가족이 모여 살게 될 것 같은데요.
오은숙은 왠지 장경준과 친해지면 이영희에게 하던 구박을 장경준에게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구박을 하고 싶어도 장경준은 구박을 할 수가 없이 완벽하잖아요. 그러면서 구박을 할 수 없게 된 오은숙은 자연스럽게 구박을 안 하게 될 것 같죠. 이렇게 대가족이 행복하게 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도식이도 쌍둥이가 조금 있으면 태어나잖아요. 도식이 가족도 이영희의 가족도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네요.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내 눈에 콩깍지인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함께 의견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